안녕하세요. 티오리 연구원 판다입니다. 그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보이는 자물쇠가 있죠. 주소창을 누르면 맨 앞에 HTTPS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S가 붙어있지 않은 사이트를 가면 위험한 사이트 경고 또는 주의 요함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대체 뭐길래 그런 걸까요? 만약 자물쇠가 있다면 정말 해킹이 안전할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 연결이 안전하다고 나오더라도 HTTPS를 사용 중이더라도 해킹이 안전하지 않습니다. 모든 경고창이 뜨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경고창이 뜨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중요하니까 두 번 말했고요. 그래서 HTTP는 뭘까요? 간략하게 말하자면 웹서비스와 통신할 때 사용하는 프로토콜입니다. 프로토콜은 정말 간략하게 또 말하면 컴퓨터에서 통신할 때 원활하게 하기 위한 약속이라고 할 수 있고요. HTTP의 문제점이 뭐냐면 HTTP는 보안이 문제가 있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보안이 없었습니다. 중간에서 데이터를 가로채는 공격뿐만 아니라 없던 데이터를 넣는 공격까지 감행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암호화되지 않은 평문으로 보내기 때문에 중간에 가로채게 되면 당연히 다 보이겠죠. 아이디, 비밀번호 그런 거. 그런데 인터넷이 발달하며 보안의 중요성이 올라가게 되고 HTTPS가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HTTPS란 뭐냐? HTTP에 secure가 추가돼서 HTTPS, HTTP over SSL이라고도 합니다. TLS SSL이라는 것이 있고 결국은 암호화 기술이 들어간 게 핵심이죠. SSL이라고 많이 불리고 있지만 지금 대부분의 상황에선 TLS가 사용됩니다. TLS는 SSL의 발전된 버전이고 보통 SSL이라고 말해도 TLS를 일컫는 것이고요. 그러면 TLS는 뭘까요? 결과적으로는 통신하는 기존의 평문 데이터를 암호화해서 보내는 것입니다. HTTPS의 연결에는 handshake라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버의 신원 확인이고, 즉 인증서를 확인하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앞으로 있을 통신에서 어떤 알고리즘과 어떤 키를 사용할지도 정하게 됩니다. 다음은 인증서의 역할입니다. 인증서는 handshake 과정에서 사이트로 접속하는데 중간에 끼어든 사람이 없다는 것을 검증해줍니다. 인증서 검증이 없다면 아무리 암호 알고리즘을 안전한 것을 사용해도 공격자가 서버인 척하며 중간에서 데이터를 빼내갈 수 있고요. 그래서 인증서는 위조되지 않을까요? 인증서를 검증하는 절차에는 인증서 체인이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기서 CA라고 인증서를 발급해주는 기관이 있는데 웹사이트 인증서가 있으면 그 인증서는 CA에서 서명된 인증서고요. 그 CA 인증서는 상위에 있는 root CA, 훨씬 더 엄격한 기준을 통과해야만 될 수 있는 기관이 서명해주는데 이 root CA 인증서는 어떻게 검증하냐? root CA 인증서는 브라우저나 OS에 신뢰할 수 있는 root CA 리스트에 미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인증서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HTTPS에서 쓰는 것은 웹서버 인증서입니다. 이 도메인의 주인이 나다라는 걸 인증해주는 것인데 추가적으로 이 도메인의 소유자가 누군지에 대한 정보를 인증하는 것도 있고 CA들은 이 과정에서 여러 경로로 서버에 접속해보기도 하고 특정 CA만이 특정 도메인에 대한 인증서를 발급해 줄 수 있기도 하는 등 여러 가지 인증 절차가 있습니다. 참고로 HTTPS여도 경고창이 뜰 수 있는데 원래 경고창이 뜨던 곳은 그냥 설정을 잘못해놔서 그럴 수 있는데 평소에 안 뜨던 곳에 이런 경고창이 갑자기 떴다? 이거는 공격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절대로 접속하지 마세요.
그러면 HTTPS는 반드시 안전할까요? 이전의 과정을 토대로 중간에서 데이터를 빼내가는 공격 및 변조하는 공격에는 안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이트 자체가 해커가 만든 피싱 사이트라면 해킹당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서 데이터를 못 빼내가는 거지 도착하는 데이터는 사이트 주인인 해커한테 갈 것이기 때문이고요. 그러니까 해커도 인증서를 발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안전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HTTP는 반드시 위험할까요? HTTP는 개인정보의 입력이 없는 사이트에선 괜찮을 수 있지만 누군가 통신 과정에 악성 코드를 심을 위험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S가 없는 사이트는 이용하지 않는 것을 강력 권장합니다. 결론은 공통적으로는 사이트 자체가 해커의 피싱 사이트라면 해킹을 당할 수 있습니다. HTTPS는 데이터의 탈취와 변조에 대해서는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지만 이 인증서가 사이트 자체가 해커의 사이트가 아니라는 건 보장하지 않습니다. HTTP는 입력한 개인정보와 사이트의 변조에 대해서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고요. 각종 공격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의심스러운 사이트는 사용하지 않고 피싱을 조심하는 것인데요. 팁을 주자면 지금 어디에 접속하고 있는 것인지 주소창을 잘 확인해야 됩니다. 중요하니 한 번 더 말하자면 모든 경고창이 뜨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모두 조심하고 안전한 인터넷 생활을 보냅시다. 해킹이나 해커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그게 속이는 레벨이 그 눈으로 구별 안 되는 알파벳이랑 똑같이 생긴 유니코드 문자 집어넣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거는 사실 전문가도 속을 수가 있어요. 저는 사실 본 다음에 그 사이트 도메인 제가 직접 다시 치거든요. 그거는 조작 못하니까.